나에게 부담감을 주지 마세요.
에반데 들어갈 때 줄게요, 선밥을.
그래서 나 혹시 몰라가지고,
나가자마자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 혹시 몰라가지고 스킬 두 개 들고 가. 아, 이게 왜 나와?
아, 만화 뺏겼어.
아, 마나번, 씨.
아, 진짜.
어디 갔냐?
만화. 뭐야?
뭐 이렇게 멀리 갔어? 바닥 조심.
비켜, 비켜, 다 비켜. 안 보여, 안 보여.
말드림.
가속 드림.
다 들어감.
기사가 원래 바로 나, 나왔다.
기사 열한 시.
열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. 뭐야?
오,
일, 왜 이렇게 빨라?
어, 뭐야.
뭐야 이것도.
나눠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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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서. 뭐야, 누가 먹었어, 그거?
구슬, 구슬, 구슬. 앙. 날라다녀요. <laughs> 근데 기사하고 구슬하고 같이 나왔어.
그니까.
들어가자마자 백 개 쳤어요. 얼마나 나온 거야?
지금 무력
아, 반평님이 잡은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정병님이 기사 잡았다고?
아, 이것 때문에, 이것 때문에 놓은 거야?
<laughs> 바드칼?
아, 바질리아다.
한 명 누구? 한 명 누구야?
바드, 바드, 바드.
빠드칼.
아? 두, 투바드야? <laughs>
어, 또, 또 가? 미친 거 아니야?
뭐야?
뭐야, 이거?
방병님 뭐 하는 거예요? 앞에 안에서?
뭐야, 방금? 뭐야? 아니, 벌써 빨파라고? 파, 여기 파랑. 뭐야?
일 겁내 센가 봐.
분명 안에서 뭐 하고 있어요?
이상하고 다.
<laughs> 에스더 찼어요.
무력, 무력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?
우- 우리, 우리 아직, 우리 아직 다운도 한 번도 안 시켰는데?
아직 이제 다운, 이제, 이제 다운.
이- 이제, 이제 다운 시킴. 어, 뭐야.
어? 딥님 죽었는데요?
에?
어, 또, 또 죽었네요. 저번 주에 비하여. 저번 주에도 죽더니. 여기 상습법이 있네요.
형이 들어야지 깨는 게 맞네.
안에 육십팔 줄,
아, 에?
또 가?
무력일 듯?
어우, 개빨라.
몇 줄이라고요?
아,
육십팔.
에?
아니, 에?
레전드네. 이게 돼? 아니, 이게,
근데 무력 안 되냐, 이거?
고기로드를 하자.
어, 검정색 어디야?
이게
모아주세요.
뭐, 이어. 두 개 모았습니다. 검정색.
네. 여기 하다 갈게.
네.
여기 하다 갈라고. 어, 어, 잠깐만.
다 됐나?
어. 방금 저 무슨 일?
방송이 다시 고기로드 하죠 그냥.
어, <laughs> 레전드네.
더 빠른데?
그니까.
아드 먹어서, 아드 먹고 저거.
스킬 두 발에 열네 줄 나간다고? <laughs> 네. 네.
<laughs>
어?
워로드 너프 좀요.
음, 갔어요. 아니, 안 갔구나.
음,
이거 링이요 링.
미쳤나 봐.
밖에 열세 줄? 밀컷 하라고요?
어, 우리 그거 넣음.
여기 두 개다.
상자.
여기 두 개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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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선생님 들어가고 싶은
뭐야, 죽었어. 아, 파, 어, 서포 죽었다.
어, 서포 죽었다.
기사, 기사. 기사, 기사.
나 셋이.
어깨 안 깨진다고. 내 너무나 슬프네. 스킬이 없어.
아, 아, 많아. 아, 잡았다.
제가 잡았어요.
잡았어요, 기사. 안에 몇 줄이에요?
아니, 싸울이 없어서 안 깨짐.
저 열한, 저 딜컷 할, 딜컷?
딜컷 딜컷 딜컷.
쫄만 좀 잡아요.
깨, 저,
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.
뭔지.
저 딜컷하고,
쫄만 잡아요, 쫄만.
아, 많아. 만화번 짜증나네, 이거 진짜.
곧, 곧 S 더 차겠네요. S 찼어요. 다섯 줄?
다섯 줄?
다 잡았어?
아니 한 번도 안 나오는데 이 사람?
잡았어요? 어, 그럼 죽여도 되나?
저거 디버프 사라져.
아, 아, 나와서 쓴다고?
<clears throat>
어, 안 맞는 것 같은데요? 어, 맞았네?
맞다.
어.
뭐야?
<laughs>